안녕하세요. 양재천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양재천변은 벚꽃으로 만발하여 벚꽃 축제가 기획되어 있습니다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행사가 취소되었습니다. 애초에 우한 바이러스를 입국에서 차단하였다면 홍콩이나 대만처럼 인명피해도 줄이고 좀 더 효과적일 수 있었는데 사후 약방문이라고 약 사십사만 명의 검진자와 백칠십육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고 나서 이제 모든 집회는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집회를 하게 되면은 삼백만 원의 벌금으로 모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좌우지간 애초에 단추를 잘못 끼운 정부의 책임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지역 현안 지하철역 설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도여정이 이 지역에서 일꾼으로 뽑힌다면은 저희 친박신당은 열심히 밀어서 함께 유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